삼촌의 나쁜 행동을 따라하는 조카 같다.
<laughs>
근데 저는 좋은 거밖에 안 합니다.
저는 좋은 거밖에 안 합니다.
갈게요.
미러전입니까?
미러전입니까? 배성재의 텐 이 부가 시작됐고요. 특이한 주변의 캐릭터를 연기로 선보이는 시간! 바로 한입사연, 한입 연기!
바로 사연 만나보죠. 제 친구는 변신의 귀재입니다. 그중에 목소리 변신은 최고예요. 특히 남자친구랑 전화할 때 정말 가관입니다. 평소에는 아주 터프하거든요.
야! 밥 먹었냐? 뭐 먹었냐? 혼자만 먹었냐? 이, 이 자식이. 야, 내놔. 혼자만 먹지 말고 빨리 내놔!
이러다가 남친한테서 전화가 왔다. 그럼 완전 목소리를 튜닝하고 귀여운 척을 합니다.
야떼요. 자기 뭐해? 밥 먹었어요? <laughs> 저희는 밥 못 먹었어요. 이따가 만나서 치즈버거랑 초코우유 타주세요. 약속! 그럼 이따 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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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귀여운 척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우, 진짜.
뭐 너무 귀여우면 뭐 어쩔래? 어쩔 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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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남친한테 다시 나왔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어, 자기야. <laughs> 왜 또 전화했어요? 어, 내가 보고 싶어서? 어, 몰라. 코호호호호.
정말 두 얼굴을 하며 살고 있는 제 친구 소름 끼치도록 무섭습니다. 누가 제 친구한테 여우주연상 좀 주세요. 연기학원 다니는 거 인정합니다. 오늘 대통령 기록물 봉인할 자료 풍년이라고.
진짜 애교 못하는 것 같아요, 저.
아, 근데 원래 이제 목소리나 말투에 귀여움이 묻어 있어서
감사합니다.
음, 진짜 그 여자의 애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안 해봤나요?
그게 뭐예요? 네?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음, 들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에이, 에이, 에이.
뭐예요? 네, 아니, 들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팽디는 사람에 따라서 목소리가 좀 달라지기도 하나요? 아닐 것 같아요. 쭉.
근데 지금 이 목소리 있죠?
네.
이게 제가 편한 목소리예요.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이면 네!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다른 프로는 아무나 불편하니까 목소리를 약간 설정을 해야 되는데 배텐에서는 자연스러운 내 목소리가 나온다.
아니요. 그러니까요.
어, 윤수한테 할 때는요?
야, 김윤수!
<laughs> 네.
어, 배텐이랑 비슷하네요. 어, 유인낙낙이나 한입토익은 좀 불편하고.
아, 그때는 좀 이렇게 크게 말해야 되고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크게 안 하면 누가 혼내나요?
아니요. <laughs> 뭔가 그렇게 하는 게 좀 습관이었어요.
그러면 음,
한입토익도 이제 영어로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되니까.
자본주의가 약간 가미돼서. 김인철 씨가 혼내나요?
아니요. <laughs>
친구의 이중적인 모습에 충격받은 우리 사연의 주인공께 위로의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영상을 이렇게 몰래 찍어서 보내주세요. 남자친구분에게.
그거 너무 극단적인 방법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남자친구가 더 오래 간다 하면은 응원해 줍시다.
네? 무슨 말이에요? 제가 수습해야 됩니까? <laughs> 여자들끼리는 애교를 절대 안 참아주죠. 하지만 이성 앞에서 하는 어느 정도의 그 어필, 우리가 그냥 외면해주는 게 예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소의 아무 말 대잔치 잘 봤습니다.
음.
하지만 남녀끼리도 싸울 땐 원래 말투 나온다고 이분 연애, 연애 경험 있는 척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음, 하나 더 가볼까요? 제 여자친구는 평소 되게 알뜰한 편이고 저금도 잘하고 경제관념도 좋아요. 그래서 참 괜찮다 싶었는데 너무 알뜰한 걸 넘어서 장사꾼이 돼 있더라고요.
오빠, 이 프라이팬 한 번밖에 안 썼거든? 게르마늄 코팅이라 친환경이고 되게 좋아. 내가 이십육만 원에 샀는데 특별히 십만 원만 주고 팔게.
나? 프라이팬 필요 없는데?
오빠, 우리의 사랑이 겨우 이 정도야? 십만 원도 안 되는 그런 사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알았어, 내가 살게. 그럼 십만 원? 아.
오빠, 그럼 이건 어때? 이 냉동만두 엄청 맛있어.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끝이야. 엄청 간단하지?
음.
만두 한 봉에 칠천 원인데 오봉에 오봉에 만 원만 줘.
다섯 봉지에 만 원. <laughs> 어, 그렇게 오봉이라고 부르는 건 처음 봤어. 근데 아니, 좀 싸긴 한데 믿기지 않겠지만 여자친구는 이렇게 일주일에 두어 번 정도 저한테 물건을 팝니다.
<laughs>
그런데 문제는 저한테 팔 물건이 아닌 것까지 판다는 거예요.
오빠, 내가 완전 좋은 물건 가져왔어. 이거 여성용 수분크림인데 내가 눈 딱 감고 오만 원 해줄게.
아니, 여성용 크림을 내가 왜 사니? 에이, 됐어, 안 사.
어? 그럼 이건 어때? 세안할 때 쓰는 머리띠.
어?
흘러내리는 머리를 딱 잡아준다니까? 이건 그냥 덤으로 줄게.
아니, 야, 남자는 머리가 짧아서 그런 거 필요 없어.
알았어, 알았어. 두 개 합쳐서 삼만 원. 됐지? 더 이상은 못 깎아줘. 내가 오빠니까 특별히 깎아준 거야.
와, 안 사주면 삐치고 사주면 계속 팔고 오늘은 또 여친이 뭘 사가라고 할지 벌써 무섭습니다.
음...
아, 채팅창에 여자친구가 보부상인가요? 헤어지라고 하신 분 있고, 어, 아까 오봉 이후로 안 들렸다고 하신 분 있어요. 오봉망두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 분 있습니다. 아까 냉동망두라고 하- 하고 그 다음에 오봉에 만 원 줄게라고 했는데 그렇습니다.
아.
오봉망두.
지금 그만해요.
네. 아니, 남자친구가 봉이야 라고 설명해 주신 분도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오봉에 만원 이라고. 남자친구가 완전 호구인 거죠, 이거는.
에?
네?
음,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돈 관계로 장사를 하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
안 되죠. 그쵸? 이건 아니죠.
그래요. 이 채팅창에 오봉인데도 안 사냐고.
<laughs>
오봉망두는 살 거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저도 오봉망두는 살게요. 만 원이면.
하지 마세요.
오봉망두 삽니다.
다섯 봉지.
채팅창도 압도적 지지율로 오봉 삽니다. 오봉망두 경계, 경매 들어갑니다. 자, 물건 파는 여친 때문에 힘들다는 님한테 팽디가 위로의 한마디.
벌써 무섭다는 말이 되게 어, 안쓰러웠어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
네, 오봉망두 드시고.
네, 괜찮아요.
오늘부터 다섯 봉지는 오봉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오봉. 만두는 망두. 음, 사 달러 이후에 오봉. 네.
하지 마세요.
자, 삼 디 오봉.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네. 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싸이의 New Face.
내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준비됐어요? 들어갈게요.
뭐 하는 거야? 자, 배성재 텐 이천십칠 년 유월 사일 일요일 김소혜 스페셜 팽텐으로 함께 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엄청 흑역사를 남겨놓고 많이 가는 것 같은데요.
오봉망두?
<laughs> 네, 오봉망두.
음.
그거 외에도 어, 많은 걸 생성하고 가네요, 제가.
음. <laughs> 끝인사는 팽디에게 맡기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팽디 김소혜였고요. 여러분, 코코 자세요. 그리고 순수한 꿈 꾸세요.